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투핸즈 투자자문에서 고객자산 운용을 책임지고 있는 어, 박성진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그 이천 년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십수년 동안 투자를 해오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어, 많은 투자분들, 뭐 같이 투자를 하시는 많은 투자자분들하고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어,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 그분들과 같이 투자에 대해서, 어, 가치 투자에 대해서, 어, 여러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봤는데요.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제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사람들이 저마다 그 생김새가 다르듯이 같이 투자를 한다는 분들의 투자 방식을 들여다보니까, 어, 다들 조금씩 가치 투자를 한다는 분들의 투자 방식이 다르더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특히 제가 좀 당혹스러웠던 것 중에 하나는 제 기준으로는 도저히 가치 투자라고 할 수 없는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본인들은 가치 투자를 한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의외로, 어, 꽤 많았다는 점입니다. 사실 어떤 투자가 가치 투자고 어떤 투자가 가치 투자가 아닌지를 칼로 무 자르듯이 명확하게 나눌 수 있는 거는 사실 불가능하고요. 또 이제 그런 가치 투자냐 아니냐를 뭐 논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탁상공론적인 측면이 좀 있어서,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것이 가치 투자다라고 정답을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어, 제가 생각하는, 어, 가치 투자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제가 왜 그런 투자 방식이, 어, 가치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런 투자를 하는지, 제가 왜 그런 투자 방식을 고수하는지를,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어, 그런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 가치 투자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